나는 나 자신을 기꺼이 솔직하고 정직하게 표현한다. 나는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나고 목소리가 아름답고 발음도 또박또박하며 호감형이다. 나는 듣는 이로 하여금 신뢰감을 갖게 한다. 나는 내면의 파워가 강하다. 나는 엄청난 열정을 갖고 있으며 마음껏 내 자신을 표현하며 살아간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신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인 나 자신과 내 삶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강인한 정신력을 지녔다. 나는 아름다우면서도 강하다. 나는 계속 배우고 성장하며 더 나은 변화를 이뤄나간다. 나는 강한 내면과 믿음의 소유자다. 나는 내 약점까지도 수용하고 사랑할 줄 안다. 나는 오히려 내 약점을 장점으로 승화시킨다. 나는 두려워도 전진한다. 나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감정을 다스리고 통제한다. 나는 감정과 함께 하는 법을 안다. 나는 추진력이 있고 행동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기꺼이 솔직하고 정직하게 표현한다. 나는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나고 목소리가 아름답고 발음도 또박또박하며 호감형이다. 나는 듣는 이로 하여금 신뢰감을 갖게 한다. 나는 내면의 파워가 강하다. 나는 엄청난 열정을 갖고 있으며 마음껏 내 자신을 표현하며 살아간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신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인 나 자신과 내 삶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강인한 정신력을 지녔다. 나는 아름다우면서도 강하다. 나는 계속 배우고 성장하며 더 나은 변화를 이뤄나간다. 나는 강한 내면과 믿음의 소유자다. 나는 내 약점까지도 수용하고 사랑할 줄 안다. 나는 오히려 내 약점을 장점으로 승화시킨다. 나는 두려워도 전진한다. 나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감정을 다스리고 통제한다. 나는 감정과 함께 하는 법을 안다. 나는 추진력이 있고 행동하는 사람이다.